지난 2시간 동안 통풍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통풍의 개념, 발병 부위, 증상, 류마티스 관절염과 강직성 척추염과 상당히 유사하다. 오늘 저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이 다시 한번 통풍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간으로 관리 방법, 그리고 요산이 상승할 수 있는 음식들 소개해드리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강직성 척추염이 있는 분들도 통풍과 유사하게 관리하면 좋은 도움이 된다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요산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통풍의 원인 물질이란 말이에요. 요산이란 것은 퓨린이 분해돼서 남은 찌꺼기 물질이 요산입니다. 따라서 퓨린이란 물질을 생성시키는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겠죠. 사람은 요산을 분해하지 못하고 소변으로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중요한 거예요. 요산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 요산 수치가 올라가면서 결국 요산이 엉기면서 결정체를 이루게 되고 그 결정체가 관절에 가서 붙으면서 관절의 염증이 유발된다. 신장 기능이 안 좋으면 요산의 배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요산 수치가 증가하게 되고, 루푸스 환자분들 중에 루푸스 신염이 있고 단백뇨 나오시는 신장에 문제가 있는 루푸스 환자분들 보면요, 통풍처럼 심하게 관절 통증이 나오진 않지만 요산 수치가 올라가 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루푸스 환자분들 중에서 혈액검사 결과지에 uric acid, 요산 수치가 올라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루푸스 신염이나 단백뇨 있을 때 요산 수치가 올라가기 쉽다. 왜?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요산을 배출하지 못해서. 그럼 이분들이 어떻게 식이요법을 해야 되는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산이 높다고 해서 반드시 통풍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요산 수치가 높으면 통풍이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루푸스 여성분들만 봐도 아시겠죠? 요산 수치가 높지만 통풍이 나오지는 않는다. 퓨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퓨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그럼 결국 무엇인가? 퓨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요산 수치가 올라가고 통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는 것인데, 그러면 무엇인가? 첫 번째로 술입니다. 통풍은 술에 의해서 악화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역시 술을 먹었을 때 굉장히 악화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풍과 류마티스 관절염, 통풍과 루푸스, 통풍과 강직성 척추염 같은 류마티스 질환이라는 얘기예요. 염증이 나타난다. 결국 염증을 올릴 수 있는 통풍을 유발하는 음식들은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강직성 척추염, 루푸스에도 좋지 않다. 그래서 술이 좋지 않은 것입니다. 술을 실제로 먹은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 환자분들은 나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육류가 일단 통풍도 유발하지만 류마티스 질환도 유발하고, 젓갈류나 동물의 내장, 고등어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 중에서도 요산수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고단백 음식, 특히 장어 같은 거요. 고단백 음식 먹은 다음에 통풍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장어 드신 다음에 관절 아파진다고 하시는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환자분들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백질을 섭취를 하되 좋은 단백질, 올바른 조리법을 이용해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모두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환자분들의 염증을 악화시키는 음식들이 바로 통풍 유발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통풍 유발 음식은 류마티스 유발 음식과도 유사하고 루푸스하고도 유사하고 강청하고도 유사하다는 거예요. 통풍 유발하는 음식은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도 유발하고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음식들을 먹었을 때 아파지거나 관절이 붓거나 염증이 세지는 분들은 매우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통풍이 잘 생기는가 조사를 해봤더니 일단 첫 번째로 비만, 과체중인 분들이 일단 통풍이 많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서 만약에 발 쪽에 통증이 있다, 발등이 부어있거나 발가락이 아프고 걸을 때마다 발바닥이 아프다, 만약 그분이 마른 분이 아니고 체중이 많이 나간 분이라면 체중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과체중인 분들요. 두 번째는 가족력. 통풍이 있었던 아버지 밑에 있는 아들은 통풍이 나타나는 확률이 조금은 높아지고요. 이뇨제나 항생제를 많이 복용한 분들은 통풍이 또 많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뇨제, 항생제를 과하게 너무 오랜 시간 복용하면 통풍이 나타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고, 술과 기름진 음식, 술 자체에 퓨린 성분이 있어요. 그리고 술은 요산의 배출을 억제한다. 술이 제일 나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결국 자가면역 질환에 술이 굉장히 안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루푸스 환자분들, 강직성 척추 환자분들, 술이 정말 나쁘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술은 퓨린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면서 요산의 배출 역시 억제한다. 염증의 최악의 음식이다. 술은 절대 한 잔도 좋지 않다. 와인도 좋지 않다. 술은 통풍과 상극이다. 술은, 그 말은 결국 통풍이 상극이란 말은, 통풍과 술이 상극이란 말은 술은 류마티스 관절염과도 상극이고, 술은 루푸스와도 상극이고, 술은 강직성 척추염에도 상극일 수 있다는 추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통풍에 대해서 3시간 동안 말씀드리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과의 관련되어 설명을 드렸고요. 퓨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 요산을 올릴 수 있는 음식들, 결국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도 악화시킬 수 있다. 술이 제일 나쁘다. 이상 통풍과 류마티스 질환에 대해서 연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관리법도 설명드렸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